서브타이틀을 쓰거나 생략하세요. Videos 투, I 데이터의 유용한 가치 보장, 데이터 품질 관리의 개요, 화. 데이터 품질 관리의 정의. 사용자에게 유용한 가치를 제공하도록 데이터의 품질을 확보하기 위한 품질 목표 설정, 품질 진단 및 개선 등 일련의 활동과 이를 지원하기 위한 행위와 데이터 품질 관리 총괄 책임자의 역할, 운영기관 전체의 데이터 품질 관리 정책의 수립, 기관 전체의 데이터 품질 관리 인프라 운영 및 개선, 기관 전체의 데이터 품질 관리 계획 수립에 관한 사항, 기관 전체의 데이터 품질에 관한 사항, 개선, 기관 전체의 데이터 품질 진단 및 개선에 대한 사항, 기관 전체의 데이터 품질 오류 신고 및 접수, 처리에 관한 사항, 기관 전체의 데이터 변경에 따른 품질 관련 문서, 최신성 확보 및 이해관계자 통지에 관한 사항, 기타 기관 전체의 데이터 품질 관련 산출물 점검에 관한 사항, 그 밖의 기관 전체의 데이터 품질 관리에 영향을 미치는 사항. 데이터에 대한 중요도가 증가함에 따라 정보 생명주기 전반에 걸친 단계별 데이터 품질 관리 필요. 아이아이 정보 생명주기 단계별 데이터 품질 관리 활동 와 정보 생명주기 단계별 데이터 품질 관리 활동 상세 설명, 계획, 구축, 운영, 활용, 품질 진단, 진단 대상 정의, 품질 진단 실시, 진단 결과 분석.